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이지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 공조냉동기계 전 자격증 대비 키워드 특강 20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네, 맞아요. 드디어 배경화면이 바뀌었죠. 바로 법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산업안전보건법, 그리고 기계설비법에 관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물론 이 문항수, 전 문항수 대비 많은 문항수는 아니지만요. 계속해서 나오는 문제가 또 반복해서 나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이 법규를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다룰 내용은 바로 용어의 정의예요. 충전 용기와 잔가스 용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시행 규칙에 가서 보게 되면 제2조 정의가 있습니다. 자, 거기서 14, 15를 가서 보게 되면 충전 용기와 잔가스 용기에 대한 정의가 쓰여져 있는데요. 자, 먼저 충전 용기입니다. 자, 충전 용기라고 하는 것은 고압가스의 충전 질량 또는 충전 압력의 2분의 1 이상이 충전되어 있는 상태의 용기를 얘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충전 용기라고 하는 것은 이 절반, 충전 질량 또는 충전 압력이 2분의 1 이상, 그 이상이 충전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면 충전 용기. 자, 그런데 잔가스 용기는요, 네, 충전 질량 또는 충전 압력의 2분의 1 미만. 자, 요거 미만이 충전되어 있는 상태. 그때는 잔가스 용기라고 하겠다라는 것이죠. 자, 이게 바로 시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문제. 고압가스 안전관리 법령에 따라 괄호 안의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합니다. 자, 충전용기란 고압가스의 충전 질량 또는 충전 압력의 2분의 1 이상, 이것이 충전되어 있는 상태의 용기를 말한다. 자, 그리고 잔가스 용기란 고압가스의 충전 질량 또는 충전 압력의 2분의 1 미만이 충전되어 있는 상태의 용기를 말한다 라고 답을 해주셔야 되겠죠. 따라서 2분의 1 이상, 2분의 1 미만이 답인 1번을 답으로 골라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풀 수 있는 아주 쉬운 문제였죠. 자, 여기까지 기출문제 마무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은 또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네, 두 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